저 핸드폰 주인인데요.
안녕하세요. 어제 버스에서 주웠어요.
나 폰 찾았다. 해킹 당한 것 같아요. 정말 제가 올린 거 아니에요. 주변 사람들한테 됐고요. 제일 친한 친구는 배신자 만들고 연락하지 마. 이제 진짜 아무도 못 믿겠어요.
암매장된 시신이 계속해서 발견되고 있습니다.
그러다 이 사람 죽으면 그건 진짜 형이 죽인 거야.
너 때문에 계획 다 틀어졌잖아.
이렇게 당하고 있을 수만은 없잖아요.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야?
네 폰 내가 주웠으니까.